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홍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산대학교 양산 캠퍼스에는 창조인재대학, 스마트공과대학, 보건의료대학, 미래융합대학, 성신교양대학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산 캠퍼스를 소개할 김진솔,
이다나입니다. 저희는 경찰행정학부와
치위생학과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
저는 지금 청성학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청성학관에는 창조인재대학이 있는데요. 그중 저는 경찰행정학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챕터 4 경찰행정학과. 경찰행정학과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할게요. 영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는 2002년부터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명문 경찰행정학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높은 취업률, 공직시험의 합격률을 통해서 학과의 우수성을 인정을 받았고요. 매년 수십 명의 경찰 공무원을 배출하는 등 아주 우수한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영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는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범죄종합실습실을 전국 최초로 보유하고 있고요. 학생들을 위한 유도 수업과 체포술 수업을 할 수 있는 전용 유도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시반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양한 열람실 그리고 고시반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고요. 동영상 콘텐츠와 교재 등 교수님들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에서 최초로 수사연수를 미국으로 실시를 한 바 있고요. 신입생을 대상으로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여 매년 과학수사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 졸업생의 45%는 경찰 공무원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높은 공무원분들의 진출, 합격률이 있기 때문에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영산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서는 유도 동아리, 그리고 범죄 예방 동아리, 그리고 축구 동아리 등 다양한 학생의 활동들이 있으며 학생 자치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죄학과, 경찰학, 법학, 무도 등 전공 능력을 갖추신 교수님들이 체계적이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높은 취업과 공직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년부터는 2022학년도부터 부산 해운대 캠퍼스에서 해양경찰 전공 학생들을 선발하여 명성을 이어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 학과에는 동아리가 있는데 유스티스 동아리라고 봉사활동 동아리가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에는 이제 경찰서 실습도 많이 다니고 저희 학과 사람들끼리 놀러도 다니고 봉사활동도 다니면서 봉사활동 시간도 쌓을 수 있고 그리고 많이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고요. 오투 동아리라고 축구 동아리가 있는데 저희 학과 사람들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운동도 하고 회식도 하고 놀러도 가는 그런 동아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학생회 활동도 하면서 주변 선후배 간의 사이도 돈독해지고 그리고 다 같이 밥도 먹고 밥을 사주기도 하고 또 교수님하고도 친해서 이제 밥도 자주 먹고 저희 학과가 정말 좋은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홍익기관에 나와 있는데요. 홍익기관은 의료보건대학 학생들이 실습과 수업을 하는 곳입니다. 저는 그중 치위생학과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챕터 5 치위생학과. 치위생학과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 최유진 교수입니다. 우리 치과위생사는 현행 의료법상 구강병 예방 업무와 치과 진료 협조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구강보건정책에 의하면 치과위생사의 구강병 예방 업무는 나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는 구강병 예방 전문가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학 후부터 졸업까지 교내 교외 1000시간 이상의 실습을 진행하고 있으며 선진화된 치과위생사의 역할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 미국, 캐나다, 호주 등으로 해외 임상실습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의 졸업생들은 구강병 예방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있으며 부산대학교 치과병원, 울산대학교 치과병원, 부산백병원을 비롯한 굴지의 치과병원에서 치과위생사들의 발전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 학생회장 김예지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과의 장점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은 4년제 치위생학과로 학년별 소수의 인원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이 교수님에게 더 체계적이고 세심한 케어를 받을 수 있고 학년별 짝선배 후배 제도가 있어 학업과 학교 생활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선후배 관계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다른 학교와는 달리 수업 이외에도 실습 연습을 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실습 재료를 제공받을 수 있고 실습에 대한 피드백을 교수님에게 즉시 받을 수 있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치과위생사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로 오세요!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영산대학교 홍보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